용형 나 좀 태워줘. 그렇지 그렇지. 아 미안 미안 미안. 아 이게 또 용용 타기가 그렇지. 이고디 이고디. 아니 이게 용용 타기가 여러분들 좀 까다롭거든요. 예. 뭐야 권루트 형이 왜 여기서 나와? 참고로 지금 시간 새벽 6시. 얌마 학교 갈 준비를 해야지 왜 게임하고 있어. 아 나 진짜. 뭐 어찌됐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권루트입니다. 제가 요즘에 또 보스를 많이 잡는데 아이템이 하나도 안 떠. 아니 나만 운이 없는 건가? 아니 뭐야 도대체.
게딱지도 안 나와, 신화 갑옷도 안 나와, 신화 검도 안 나와.
그냥 온 세상이 나를 몰카하는 것 같아. 야 근데 보스가 뭐 이렇게 안 뜨냐? 아이 보스가 없네. 에이 참. 뭐 어찌됐든 오늘 컨텐츠는 이게 아니야 애들아. 여러분들이 아실지 모르실지 아실지는 모르겠지만 여기 고삼각 고대 삼도류 각성이 다시 돌아왔잖아요. 그래서 오랜만에 고대 삼도류 각성 콤보를 만들려고 한다. 예. 애들아 라떼는 말이야 또 고삼각이랑 자석 열매가 어울려가지고 고삼각 자석 조합 이런 걸 많이 썼지만 요즘에는 자석을 절대 안 써요. 왜냐? 그 뭐야 견문 빼기가 요즘에 너무 어려워가지고 특정 열매만 쓰고 있다. 뭔 느낌인지 아시겠죠? 얘들아 오랜만에 고삼각 스킬 좀 볼까? 바로 그냥 Z 사이 사이. 뭐야? 엥? 아니 왜 안 끌려옴? 옛날이었으면 무조건 끌려왔는데 잠시만. 4 4. 어? 아니 뭐야? 아니 왜 안 끌려와? 4 4. 와, 야 이거 뭔가 오류가 있는 것 같아 얘들아. 오류. 진짜 옛날에 고삼각은 그냥 바로 ZZZ 하면 끌려왔거든요? 이게 리메이크가 조금 돼서 그런지 삭, 삭, 어? 아 이게 천천히 써야 되네. 빠르게 쓰는 게 아니고. 삭, 삭, 삭. 아 이런 식으로 너무 급하게만 안 쓰면은 무조건 끌려온다. 그리고 X 삼도류 5일 슛! 16,975 데미지. 야, 또 이 X 보니까 낭만이 있네. 낭만이 있어. 아 진짜 이게 옛날 콤보가 맛있긴 하거든요 여러분들. 아니다 얘들아, 옛날 콤보를 내가 보여줄게. 또 인벤토리 들어가가지고 과일 들어간 다음에 마그넷. 이건 못 참지. 야미. 아! 아, 나 스탯 초기화 해야 되네. 아오 나 진짜.
바로 그냥 초기화 해버리고. 진짜 옛날에는 이 자석 고삼각 콤보가 주먹이 1500, 그리고 건강, 검, 과일 이런 식으로 찍었던 것 같아요. 그 뭐야, 일각이 V 이거 있죠, V. 이게 견문을 전부 다 빼가지고 사기 중에 사기 중에 사기였지만 요즘에는 견문을 못 빼가지고 예. 그래서 옛날 콤보가 어떻게 되냐, 바로 그냥 일각 V 한 다음에 Z 한 다음에 B로 올려. 그 다음에 슛 하고 빡! 빡! 야 뭔가, 야 이거 막혔냐? 원래 B로 올린 다음에 고삼각 X를 쓰면은 바로바로 되는데, 나는 잘 모르겠다. 바로 그냥 일각 V 한 다음에 Z 한 다음에 B로 올려가지고 X 싹 한 다음에 아! 뭔가 안 되네 지금. 아 이거 막힌 것 같아. 에헤이, 옛날 감성 느끼려 했는데 이건 아니죠. 뭐 그래서 내 생각에는 요즘 열매 이런 자석을 절대 안 쓴다. 요즘 또 환영받고 있는 열매 각성이 뭡니까 여러분들? 바로 그냥 러브, 사랑 열매죠. 요즘 매료각이 또 히트야 히트 애들아. 이거 인정하지? 그래서 바로 먹방 레쭈비 야미. 이 사랑 열매 각성 V가 바로 그냥 상대방의 견문을 다 까줍니다. 그래가지고 모든 무기랑 잘 어울리는 열매가 됐거든요. 그래서 내 생각에는 이 매료 각성이랑 고삼각이랑 일각까지 합치면은 뭔가 완벽한 조합이 되지 않을까 라는 게 제 생각이고요. 뭐 스탯도 그냥 이대로 유지하는 걸로 하고, 요즘 싸움에는 견문 빼는 게 가장 중요하단 말이야. 그래가지고 일렉트로 C 한 다음에 V 따다다다 한 다음에 Z Z 아 한 다음에 뭐야 위기 위기 위기. 잠시만요. 에? 저기 싸우는데요? 어허, 설마 나에게 덤비는 것이냐? 그러면은 너를 향해서 내가 스킬을 쓸 수밖에 없지. 어이, 먼저 공격해봐라 귀여운 친구야. 그러다가 너 한 방에 죽는다. 아, 오케이, 너 죽었어. 오케이 오케이. 넌 진짜 무조건 죽었다. 오, 내가 뭐야. 오, 오케이 오케이. 오, 한 방에 죽나요? 죽어요 죽어요 죽어요. 쌍쌍쌍. 오, 안 죽어 안 죽어? 오, 좀 치는데 친구. 어이, 너 좀 잘하는구나. 그래가지고 제가 보여주고 싶은 콤보가 뭐냐면 C로 해가지고 V 견문을 뺀다. 그 다음에 Z Z Z하고 X V. 잠시만. 오케이, 참격 갑니다. 참격 갑니다. 살려주세요. 오, 아니, 아, 또 나 화나게 하지. 아, 나 진짜 다 죽여버려야겠네. 야, 이거 동맹이다, 동맹. 따다다다다다 한 다음에 Z, Z, Z하고 X! 컷! 아니, 왜 까부세요? 그러니까. 아, 저 쉬운 사람 아닙니다. 야, 얘들아, 이거, 야, 고삼각 콤보 나쁘진 않은데? 데미지도 의외로 세고, 야, 괜찮은 것 같아요. 또 덤빌 사람 어디 없느냐? 아, 얘들아, 빨리 덤벼라. 나 이거 못 참겠다. 뭐야? 오케이, 오케이. 너가 먼저 건드렸다. 피해, 피해, 피해. 일단 무빙, 일단 무빙. 쑥, 쑥, 쑥. 야, 둘이 덤비는 거야, 이거 설마? 아니잖아. 4, 5, 따! 나도 있어, 나도 있어, 나도 있어! 살려주세요. Hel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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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lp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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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Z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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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Z. 아! 일각부위, 일각부위! 아니, 뭐야? 아, 1대1 한다니까, 정말로. Go go go! 야, 친구야, 덤벼라! 아, 이 친구가 문문열매로 알고 있거든요. 아이고, 그렇게 쓰면 안 됩니다. 지금부터 딱, 오, 뭐야, 뭐야, 뭐야. 4! 따라라라라라! 맞으면 죽습니다. 맞으면 죽어요. 저 친구도 고삼각이거든요. 걸렸다. 4! 4! 4 가고 4 일각머리! 4! 빵! 컷! 여러분들 보셨습니까? 이게 바로 고대 삼도류 각성이다. 와, 지금 콤보 너무 깔끔했는데? 와, 님 인챈트 뭐임? 아, 인챈트가 중요한 게 아니죠. 고대 삼도류 각성이 중요한 거다. 뭐 어찌됐든 오늘 돌아온 고삼각 콤보 한번 써봤는데 이게 아주 옛날 고삼각이랑은 뭔가 좀 다른 느낌이 있지만 그래도 뭐 나쁘지는 않았습니다. 쓸만은 해요. 그리고 오늘 영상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계속.